이진숙 후보자가 제자 인체 실험 관련한 의혹도 지금 제기가 됐습니다. 국민일보 이면 함께 보시죠. 자, 이진숙 후보자가 국회에 지금 요렇게 딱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. 제자 인체 실험 동의서 제출 안 했다라는 내용이죠. 자, 어, 빛과 관련된 어떤 실험을 하는데 제자들의 한 열여덟 명인가요? 제자들을 실험 대상으로 선정을 한 겁니다. 인체 실험을 하는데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았다? 이 부분 어떻게 봐야 됩니까? 성치훈 부위원장님?
이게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아니고 다른 장관 후보자라면 학계에서는 사실 이런 일들이 왕왕 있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교수와 대학원생의 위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.
음. 네.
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육부 장관은 이런 윤리 행태에 대해서 지적하고 강화시키는 입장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앞으로 이렇게 할 때는 안 된다. 이렇게 제자들의 동의서를 받지 않으면은 안 된다. 이거는 심각한 문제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학계에서는 이런 것들을 동의서를 꼭 받아야 되고 또 강화하기 위해서는 웬만하면은 본인과 이해관계에 있는 갑을관계에 있는 제자들은 동의서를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연구에는 참여시키는 거를 지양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연구윤리를 좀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이끌어가야 되는 수장이 교육부 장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도 어떤 식으로 해명할지 좀 지켜봐야겠죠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근데 국민들을 설득할 때는 본인이 했던, 본인은 왕왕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나도 문제가 있음을 인지하고 뭐 유감을 표명하고 사과를 하고 또 앞으로 이런 방향으로 이끌어가겠다는 설명을 좀 한다면 국민들께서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그런 추가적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어떻게 이거를 해명하는지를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